저는 퇴근하고 동네에 왔고요. 오랜만에 먹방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제가 현재 다이어트 중인데 이 다이어트 중에 이 짜장면 음식 못 참거든요, 여러분들. 인정하잖아. 맛있는 거 먹으면서 뺄 수 있는 거잖아. 어. 그래서 이 짜장면 먹방을 오랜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지금 배가 고픈 상태고요. 지금 엄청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중국 찢어보자고 가봅시다. 예, 제가 좋아하는 라꿍 앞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예, 거의 제가 십오 년 전부터 라꿍 먹고 있다. 중국집 라꿍이거든. 진짜 맛있어. 어. 저는 이제 맛있는 데만 갑니다, 여러분들. 라꿍 사마. 라꿍. 아니, 혹시 저 여기서 밥 먹을 건데 밥 먹는 곳이 영상으로 찍어도 될까요? 저만, 저만 나오게 찍으면 안 될까요? 구석에서 찍으면 안 될까요? 아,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 저는 라꿍에 왔습니다. 제가 거의 뭐 한 십오 년째, 십육 년째, 아니지, 내가 거의 라꿍을 이 초등학생부터 먹었으니까 거의 이십 년 먹었네요. 예, 항상 이제 중국집 배달을 시키면은 라꿍을 시켰거든요. 이게 라꿍이 프랜차이즈, 여러분들. 제가 노원 살 때도 라꿍을 먹었었습니다. 예. 그만큼 이 라꿍과 같이 자랐다. 그래서 오랜만에 라꿍 좀 먹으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탕수육에 짜장, 예, 군만두까지 시켰습니다.
두 배로 비싼 차 사면
어우. 아, 안 나옵니다, 안 나옵니다. 예, 제가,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우.
너가 백이십만 원짜리 차를 아까 말고 모르는 사람처럼 그게 백이십만 원, 삼백만 원짜리.
먹겠습니다. 와우. 어우, 양 많이 나왔는데? 아니, 군만두가 미쳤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주셨는데?
근데 나는 너가 거기다가 일 년에 육백만 원 버는 것도 나는
오씨. 거기에 랑수육, 거기에 짜장면. 제가 원래는 짬뽕파예요, 여러분들. 짬뽕파인데 요즘에는 짜장면이 땡기더라고. 이 춘장을 먹고 싶더라고. 어, 타락한 거야. 음.
내가 진작
약간 옛날 입맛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 옛날 초딩 입맛으로.
일어나. 일찍 가.
오.
그럼 만난 거잖아.
어? 근데 약간 간짜장 스멜이 나는데?
싫은 걸로
음. 원래 일반 짜장면은 묽거든?
다 만들어가는 거야, 그거.
국물이 별로 없네요. 약간 요즘 짜장면은 좀 이제 간이 세다고 하더라고. 이제 라떼는 무조건 이제 짜장면에 이제 국물이 좀 있는, 어, 허이말거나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오우씨, 거의 간짜장인데, 음, 너무 맛있겠는데?
사실 아침에 여덟 시 가서 하면 되고.
할 필요도 안 해. 네 할머니는 그 백 배 있는데 가지고.
음.
완전 백 배야. 다 봤다.
낙궁은 탕수육이야, 여러분들. 탕수육이 진짜 맛있어. 아, 근데 부먹이네, 여러분들.
납득이 못 가.
나 원래 찍먹인데. 근데 원래 중국집에서는 부먹이긴 해. 음. 원래 이게 부어먹는 음식이거든.
얼마나
잠깐만.
한 맛이 확 났어.
탕수육이 안 나오는데. 세팅 좀 하겠습니다.
마다 틀리지.
이거잖아. 음. 이거잖아.
영어를 십만 원을 하지 않아?
음.
십만 원 해?
캠핑카는 삼 일 빌리면 한 오백 정도 할 거야.
그러면은
그냥 아빠 차 같은 거 그냥 썽썽 하야.
음.
그건 남한테 돈을 많이 빌려서 많이 갚아야 돼.
아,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이자 많이 주고. 그래야 신용도가 올라. 그거는 좀만 먹다가 가는
음.
뭐가?
음.
뭐? 안 먹어, 안 먹어.
되지 않았어?
안 돼. 나 뭐, 나 국수 별로 안 좋아해. 내가 그 생각이 안 나거든.
그래놓고 거기다 없을 때 이렇게 먹어.
한 번 그랬잖아. 한 번.
아우, 군만두 살아있는데?
마지막이랬잖아.
바삭바삭한다.
한 번밖에 안 먹어.
전체적으로 튀김 다 바삭바삭해.
그리고 엊그저께도 너 왔을 때 친구들하고 술 먹고 오지 않았어?
탕수도 바삭하고 군만두 바삭하다.
엊그저께가 언젠데?
아홉 시 정도 왔을 때.
아홉 시 정도 왔을 때?
그러니까 혼자 술 먹고
아니, 다리가 있네.
아니야. 나 과제한다니까.
그러면은 거기서 술을 먹어. 것 같은.
나 얘네 별로 안 친해.
응.
음.
친하면 안 되지.
왜냐면 배운 애들이 같이 있어가지고 나머지 애들은 남양주
그래, 결론은 나는 걔네들 같은 거야.
아, 짜장면이 약간 간짜장 같아. 간이 세.
분위기 안 좋아서 너무
옛날 십오 년 전에 먹던 맛이 좀 달라, 여러분들.
돈은 많아. 많은 건 아니야. 나이가 한 칠십 살 정도 먹었을 거야. 근데 그 내 느낌에는 조카가, 그 조카가 아니라
그리고 내가 봤을 때 겹쳐서
음.
어, 그건 당연히 거쳐서 다시 경기도로 왔으니까 그건 몇천 원 받는 건 당연한데. 그러니까 더 당연히 더 할증 붙는 게 당연한 거야. 경기도 지역을 왔다 갔다 했을 때는 할증 붙는 게 당연한 건데 더 받는 건 당연한데 그래도 그건 아니야.
매출이야.
그런 사람 많지 않아.
내가 봤을 때는 주차장에 들어와가지고 아저씨가 계산은 했지만 이- 이렇다 그러고 보냈을 거야.
와, 다 먹었습니다.
아줌마야.
아, 뭔가 더 시켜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줌마라고 했어. 네 엄마가.
엄마가 모른다 그랬는데? 엄마가 아줌마 아니라고 했는데?
네 엄마. 네 엄마가 아줌마라 그랬어.
아니라고 했어. 내가 물어봤는데 아니라고.
아, 술을 한잔 하고 싶다.
아줌마라 그랬다고 난 보여줬다고.
좀 이따 운동만 안 가면 술 한잔 하려 했는데 운동 가야 돼가지고 여러분들.
그건 절대 기억이 지워지지 않아.
나름 요즘에 주 오 일 동안 운동합니다.
엄마가 아니라고 했다니까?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근데 이거 먹으면서 살 맛은 아니긴 한데. 음.
그러니까 그것도 싫어. 그 찌개가 걔네들도 그래놓고 쟤네들은 거기 노래방 가서 돈 없는 거 쓰고 거기다
음. 먹어야 될 것 같아. 이 짜장면 하나로는 좀 부족하다 여러분들. 물론 이게 더 남아있긴 한데 면이 필요해 지금.
걔네들은 배려하는 거
면이 너무 없어.
우리
<clears throat> 짬뽕 갑시다. 음. 고기 짬뽕 가야겠다.
중학교 이 학년 때 이걸 먹었다 그러네.
사장님, 고기 짬뽕 하나만 주세요.
돈을 너무 잃어서
고기 짬뽕?
네네.
돈을 너무 잃어서 중학교 이 학년인데 백만 원을 번 거야.
저 같은 경우에는 중국집에서 고민을 안 합니다.
잘 가.
그냥 둘 다 먹으면 돼. 어, 짜장면, 짬뽕 그냥 고민 안 해.
야, 못하는 건 아니야.
다 먹어버려 그냥.
네가 능력이 되면 하면 되지.
할 수는 있겠지. 물론 여윳돈은 없겠지만.
모든 걸 올인해야 돼. 뭐, 그 와중에 사고 났다고 쳐.
음.
사고 안
아니, 그러니까 사고 났다고 쳐봐.
뭘 고민하고 있어.
응? 그럼 거기서 할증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올라가, 더블 올라가, 사고가 나면.
다 먹으면 되지.
하나도 안 하는데?
그때는 이천 원인가 이랬어.
음.
그때는 소주가 뭐 이백 원, 삼백 원이었어. 짜장면이 오백 원이었고.
아, 먹기 싫은데?
먹지 마. 왜 먹어?
짬뽕 라면 다 먹겠네.
향 맡아갖고 먹기 싫으면 먹지 마.
아니.
얘는 십팔 도짜리.
그러니까. 이게 더 살
칼로리가 높지.
음. 아, 근데 진짜 탕수육이 레전드다.
그거 했지.
이게 부먹인데 바삭한 게 살아있어.
말고
눅눅하지가 않아. 계속 바삭해.
사투리 쓰는 애들랑 대화하면 사투리가 나는 거야.
이 소스 맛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우리 거기에 전라도에 한 명 있어.
음.
부산인 줄 알아.
부산에도 있고 다 있어. 우리가 기숙사 다 있어서 하는 건데 네가 뭐라고 다 거기서 막 올라와서 아, 이 사투리.
아니, 배가 안 부르냐?
면 불었다. 응. 소금 싫어.
난 큰 거 좋아하는데.
음.
그래서 소화가 잘 돼.
왜 죽 계속 먹지?
좋아해.
왜 안 해줘, 아빠는?
음. 이게 또 짬뽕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지. 이 단품으로 오면은 또 그 맛이 사라져. 어. 항상 이 잠봉과 이 자장면을 같이 먹는 게 맛있다. 탕수육과 군만두는. 어. 아, 근데 몸이 좀 올라온 것 같은데? 탄수화물 먹으니까. 아, 요즘에 좀 운동 빡세게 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사월부터 좀 운동에 대한 진심이 다시 올라왔어요. 이 바디빌딩 열정이. 어, 다시 이제 부스터도 사고 중량도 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중량을 치니까 좀 몸이 올라오는 것 같아. 자세 자극해 버렸고요. 예, 무조건 이제 중량 위주로 간다. 남자는 그냥 중량이다. 혹시 제로 콜라가 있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혹시 제로 콜라는 없, 없죠?
제로 콜라요?
네.
있어요.
아, 있어요? 하나만 갖다 주시면. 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로.
걸린 것 같아.
제로 콜라.
요거 여기 이따 말했어.
고기가 듬뿍 있네.
나 일요일 날 알바하는데 와.
그리고 계산해 그거. 원래 알바는 내가 알바하는
옆으로 새버렸어. 음, 확실히 나는 잠봉이다, 여러분들. 더 맛있다, 잠봉이. 하, 속이 확 풀리네.
아, 엄마가 있구나. 그래도 엄마 목소리까지는 인정을 해서 이거 해야지.
엄마랑 아빠랑 있는 어, 엄마가 올 것 같아.
왜 못 봤지?
어색해.
왜 무서워? 나 덤벨 프레스 몇 번 들었어.
맛만 없고 짬뽕만 이렇게 먹어.
그럼 나 다 먹어버려. 입에서만 막 그거 저기 하지.
와, 고기가 많네.
그러니까 안 먹기 전에 먹는 거야.
뒷다리살이겠지? 음.
아, 짜장면은 막 바로
점심을 먹고
내가 그렇게 안 돼. 술 먹을 때 안주 먹는 게 제일 아파. 안주를 먹으면은 이 속이 안 좋아서 싫더라고. 그래서 나는 그 술자리가 싫어.
가서 먹으면 술만 먹는 거야. 분위기를 나 혼자 생각하는 거야. 나도 우울해. 나도 그런 분위기에서 먹으면 나도 우울해. 그것도 아닌 거야, 그치?
음.
근데 이거 이게 더 맛있는 거야. 이거 먹으면.
<clears throat>
음.
야, 진짜 배고팠나봐. 아무런 얘기도 안 먹네. 아, 좀 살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뭔가 좀 고칼로리 받고 싶더라고 그냥. 어, 프라이데이에.
이게 밥 먹기 전에 먹었으면 느낌이 온다니까.
음.
아니야, 그 느낌하고 그 느낌하고 차이가 있어. 아빠가 이거 뭐라 그러지? 하얀색 막 러시아 이렇게 해서 먹는 십 도짜리 막 이런 게 있어. 영주는 오십 도짜리인가? 그것도 마찬가지야. 아빠 친구가 바에서 앉아가지고 야, 들어갔다 나왔는데 뭐 어떻게 안 묻어?
아, 운동할 수 있나? 어, 배부르면 운동이 안 되는데.
팔십 몇 도짜리 준 거야. 그래서 딱 먹고 다 괜찮아? 두 번째 딱 먹고 아, 이 정도는 먹어야지. 세 번째 딱 먹고 팍 쓸어.
아,
계속 뭐 사야 되는지 생각해.
면은 다 먹었고요. 건더기가 있는데 안 먹겠습니다. 왜냐? 배불러. 음.
이게 아니고
억지로 안 먹습니다. 근데 배불러도 이제 탕수육 남기면 안 돼. 어, 그건 국룰이거든. 어, 군만두 남겨도 되는데 탕수육은 안 돼. 비싸나.
아빠는 이십오 년 동안
탕수육은 먹기가 힘들어, 여러분들. 음. 솔직히 뭐 짬뽕이나 뭐 짜파게티는 편의점 나가사키 짬뽕 먹고 짜파게티 먹으면 돼. 거기서 거긴데 이 탕수육은 못 먹잖아.
그것도 쪽잔이야.
음.
낙자가 많이 자면은
아, 요즘에 위가 늘었네. 막 들어가네 그냥. 어. 이게 대사량이 올라서 그래 여러분들. 운동을 빡세게 해서 그런 거야. 배고파. 음.
저희 계산이요.
아.
저희 그리고 남은 탕수육이랑 만두
마지막 탕수육입니다.
일단은 총 세 개.
이왕 먹을 거 다 먹자. 음. 민식이 올드보이 마냥 먹자.
맞아요?
아직 식지도 않았다.
음.
소스도 싸드려야 되죠?
아빠 담배 피고 올게. 여기 갖다 놔. 담배 한 대만 필까?
아. 마무리는 제로콜라. 몸이 나른해져. 제로콜라 먹으면. 어우, 히로뽕 맞은 것 같아.
아, 오늘 왔어요? 그거 아니에요. 아니고 세트에서 세트에서 현금하시는
오. 근데 막 엄청나게 배부르진 않다. 딱 기분 좋은 배부름. 어, 펌핑이 좀 됐네요 지금. 대흉근을 만지니까 좀 올라왔네. 어, 복근도 좀 올라왔고요. 네, 팔도 좀 올라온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 너무나 맛있게 먹었고요. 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팔월 달까지 이제 칠십 킬로그램 만드는 게 목표거든요. 제가 아마 지금 칠십팔 킬로그램 나갈 건데, 음, 팔 킬로그램 그만 뺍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오월부터는 태닝을 하려고 그래서 다이어트를 못하면 태닝을 해가지고 억지로 다이어트 할게요 여러분들 진짜로. 예, 올해는 꼭 합니다 다이어트. 믿어주십시오. 한번 제가 몸이 좋다는 걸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솔직히 몸 좋아요 여러분들. 다이어트 하면 기대해 주십시오. 아무튼 다음 먹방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